스마트 TV 박스 이천이십오 T 구십오 플러스는 안드로이드 십사 운영체제를 탑재해 최신 앱 사용이 가능하며 올위너 H 육일육 quad-core 씨피유와 메일 G 삼십일 엠피투 지피유로 다양한 멀티미디어 환경을 지원합니다. 사 기가바이트 디디알쓰리 램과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이엠엠씨 저장 공간으로 빠른 구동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식스케이 해상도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출력과 에이치디알 텐, 에이치엘지 기능으로 생생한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듀얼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, 오 기가헤르츠 지원으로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이 특징입니다. 아이피티비, 넷플릭스, 유튜브 등 주요 스트리밍 서비스도 원활히 이용할 수 있고 리모컨 포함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버벅임과 블루투스 사운드 끊김 현상을 보고한 바 있어 사용 환경에 따라 체감 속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합리적인 가격대에 다양한 기능을 갖춘 미디어 플레이어로서 집에서 스마트 TV 환경을 손쉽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. KINHANK K 삼십육 휴대용 게임 콘솔은 삼 점 오 인치 오공공 nit IPS 스크린과 만 육천 개 이상의 게임을 내장해 언제 어디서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워크오에스 기반의 오펜딩리누 운영체제를 탑재해 안정적인 게임 실행이 가능하며 타입C 충전과 삼천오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오랜 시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조작이 편리하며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한국 사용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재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게임 제작도 직접 문제없이 할 수 있어 취미와 재미 모두 충족시켜줍니다. NEWBOLER 자전거 라이트는 강력한 밝기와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약 천 년에서 천오백 년 루멘 수준의 안정적인 라이팅 성능으로 야간 라이딩에 충분한 시야를 제공하며 삼 단계 조명 모드로 다양한 상황에 맞게 빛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견고한 mount cradle은 라이딩 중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장착되며 배터리 용량이 넉넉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방수 기능까지 갖춰 비오는 날씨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실용적인 성능과 내구성을 중시하는 라이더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